5월 24일 알파로스에서 발생된 시그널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일은 패턴 시그널에서 여러 종목들이 알고리즘 분석에 의해 추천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네오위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오위즈의 추천 배경으로는 최근 거래량 급증에 따른 시장의 관심과 함께 이평선 골든 크로스 발생에 따라 추출된 것으로 예상됩니다. 패턴 시그널의 투자 팁을 드리자면 프로그램에 발생된 시그널에 따라 투자하며 대략 1에서 2주간 종목을 보유함으로써 수익과 위험관리의 최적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알파로스는 인공지능 투자 시스템을 모아놓은 플랫폼으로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으로 매매까지 가능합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알파로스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으며 프로그램 사용 시 보다 먼저 매수 타이밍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오위즈의 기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목표 주가는 16,166원이며 투자 의견 점수는 3.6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오위즈는 게임 포털, 피망과 피망플러스 서비스 운영 및 온라인 모바일 게임 콘텐츠 개발과 퍼블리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최근 블레스 IP를 활용한 신작 모바일 게임 및 콘솔 게임 출시 등으로 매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연간 실적 공시를 토대로 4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이번에 발표한 네오위즈의 분기 매출액은 이전 3년 중 가장 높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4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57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41.4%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다고 잠정 공시를 발표했습니다. 매출액 역시 전년 동기 대비 34% 늘어난 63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세를 살펴보면 매수세가 강하게 붙으면서 강한 상승 탄력을 보여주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분봉 추세상으로 보면 거래량을 수반하고 있는 가운데 단기 상승 추세가 완연한 정배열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종목이 궁금하시면 네이버에서 알파로스를 검색해보세요. 구독하기를 누르시면 알림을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1899-9858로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